어떻게 보면 좀 박복할 수도 있어.
음.
근데 이분들이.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차라리 무슨 연예계나 아니면은 이렇게 얼굴을 팔고 먹는 이런 물장사라든지.
오늘 이천이십삼 계묘 하반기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 알아볼 건데, 호랑이띠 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네. <clears throat> 아, 이분들은 참 씩씩하기도 해.
음.
넘어져도 캔디처럼 일어나서 또 달리고, 무릎하기 까져도 또 일어나서 달리고, 넘어지고 달리고 넘어지고 달리고 그랬던 마음이 지금 많이 힘들어. 이분들은.
음. 음.
이분들은 진짜 마음이 여리고 착하거든요. 띠와는 별개예요. 띠와는 별개라. 띠가 세서 그런, 그렇지.
음.
이 인간으로 봤을 때는 이분들 진짜 선한 사람도 많고 진짜 정이 많고 진짜 여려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꼭 이런 사람을 이용하려는 인간들이 문제야.
음.
왜 주변에서 이렇게 착하고 순한 사람들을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박복할 수도 있어.
음.
근데 이분들이.
음.
그러니까 이분들이 차라리 무슨 연예계나 아니면은 이렇게 얼굴을 팔고 먹는 이런 물장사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이제 군인이나 뭐 경찰을 한다든지 이러면은 조금 난데, 일반 직장에 다닌다 하면은 기술직이나 엔지니어링으로 이렇게 기계를 만지는 기술자가 돼야 되고, 그게 아니라면 이제 자기 얼굴을 내비치면서 먹고 살아야 되는 그런 이제 이렇게 영업직이 있었다, 있다 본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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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만약에 사업을 하려면 이 양반들은 아주 뒷담화하고 뭐 뒷, 뒤통수고 많이 당해야 돼.
음. 아.
인간한테 맨날 구설수에 시달리고 맨날 여기 뒷당해서 돈 손실 보고 그렇게 배신수가 많아놓은 띠 중에 하나가 이 특히 이게 배-, 범띠예요.
아. 음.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착하고 그래서 그래요.
아이고.
그래서 사람들 자체로 봤을 때 너무 참 사람들이 좋거든.
음.
인정도 많고 진짜 여리고 제 마음이 너무 착해.
음. 음. 음.
근데 그걸 왜 사람들이 너무 이용을 하는지 참 이 신에서도 봐도 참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이분들이 자기의 복을 남에게 주고 내가 잘나든 못나든 내 식구를 끌어가려고 하는 책임감도 많은 사람들인데 지칠 때는 그것도 다 힘든 거 아니에요.
음. 음.
더 어디로 도망가고 싶고.
음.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올해 지금 이제 여름이 되려고 막 그러잖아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여름에 좀 약해.
음.
여름에 조금 약하지만은 그래도 팔월 달 이제쯤에 되면은 괜찮다 보거든요.
음.
특히나 오십 세 같은 경우에는 작년 수준으로다가는 뭐 이혼수도 들어와서 이혼도 한 사람이 있을 것 같고, 또 보면은 몸도, 몸도 좋지 않아서 이렇게 많이 좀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올해 이제 한 팔월 넘어가면은 괜찮겠고, 그리고 이분들은 약속 같은 거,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놈은 남들이 약속을 안 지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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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속, 이, 이, 약속 배반수가 이렇게 많은 사람이라 이 사람들은 뭐 사람이 하는 약속은 웬만하면 믿지 마시고 문서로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는 믿으시라고.
음. 음.
문서도 잘 하셔야지. 그리고 건강수로다가 많이 안 좋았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올해 수준을 너무 잘 넘기셔야 되겠다. 오십일 세가 되면 괜찮겠고 관재의 문서기 때문에 관재수 잘 넘기시고 올해까지는 음, 괜찮다 봅니다.
음. 음.
범띠 오십 세.
음. 음.
그리고 이제 육십이 세들은 뭐 여기는 뭐 안정적이고 이제는 조금 자리가 잡힌 기운인데요.
어.
아직도 멀었대. 본인은 아직도 멀었고 아직도 내가 지금 주변 정리할 게 너무도 많고 여기는 어찌, 어떻게 보면 빚잔치.
아. 음.
그러니까 내가 파산돼가지고 빚잔치 하신 분들이 있어. 보니까 빚잔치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내가 맨주먹으로 이제는 또 일어설 일만 남았으니까 옆에서 도와주고자 하는 인간들도 그래도 있긴 있어.
음. 오.
뭐 등만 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야.
음. 음.
그러니까 지인이라든지 친한 사람들이 많이 돕고자 나선다. 이렇게 보니까 귀인 바람도 들어와서 좋다. 이런, 이런 소리가 나옵니다.
음.
육십이 세들은.
음.
뭐 서른여덟도 뭐 괜찮겠고 내년으로 넘어가야 그래도 좀 나니까 어, 좋은 기운이 이제 들어온 거지.
음. 음. 음.
개화가 돼서 뭐 발복이 돼서 뭐 개운이 돼가지고 뭐 대운이 돼서 일이 뻥뻥 터져서 대박이 나고 뭐 불같이 일어서라는 기운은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음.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어, 이거 힘들어. 이, 이 양반들은.
지금 현상은 이제 풀린다니까 좀 다행이네요.
많이 힘들어요.
그래도 이제 앞으로.
뒤로 이제 점점 가면서 이 내년이 가까울수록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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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니까 지금 현재는 상당히 힘들게 나오거든요.
음. 어. 음.
이분들이. 근데 내년으로 넘어가고 뒤로 자꾸 자꾸 넘어갈수록 좋아져요. 그러니까 좀 희망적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음. 네. 아, 다행이네요.
우리가 뭔가 좋아질 기운이 있다라는 것이 가장 좋은 희망이고 가장 기쁜 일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점점 나빠진다는 것보다 점점 그래도 오늘보다 내일이 낫고 내일보다 다음 달이 낫고 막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어 기운, 희망적이긴 아주 기, 기운 자체가 지금 현재 뭐, 뭐 돈으로 많이 힘든 건 분명해.
음.
근데 뭐 희망적이야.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앞으로 또 괜찮다고 하니까 우리 범띠분들 좀만 더 힘내서 좀 달려갔으면 좋겠네요, 선생님.
네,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도 올해 조금 기운을 내시고 어, 좀 뭐, 뭐 접고 그러지 말고 웬만하면 끌고 가시고요.
음. 음.
내년 기운도 아니면 도저히 안 되겠어 뭐 어쩔 수 없지 막 뭐, 뭐 파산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지금 뭐 관재가 걸린 분들도 있는데 올해까지야.
음. 음. 음.
솔직히 말해서 정확하게 얘기해서는 끝물이 문제인 거지.
음. 음.
끝물에 가서 조금 이제 조금 나, 이 숨이 점점 점점 편하게 좀 쉬어지니까 그때까지 기대를 해보세요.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음. 네.
오늘 쭉 말씀해 주신 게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본인의 또 이름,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항상 예약을 하셔야 되고, 어, 어, 당일 뭐 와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는 없어요.
음.
다 예약을 미리미리 받아놓고 보기 때문에 급하시던 분은 삼, 사일 전에라도 마-, 말씀을 주셔야 돼.
음. 음. 음.
당일은 없어요. 당일은 안 되고 전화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텀이 좀 날 때는 이제 바로바로 받을 수 있는데 방문은 좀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어, 항상 상담 문의는 어, 그 전화번호로 항상 문자나 전화로 주세요.
음. 음.
전화 상담, 방문 상담 똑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네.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